안녕하십니까. 유동열의 안보전선입니다. 오늘은 낮은 단계 연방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북한의 공식적인 통일 방안인 고려민주연방공화국 창립 방안, 이른바 연방제 통일 방안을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이 낮은 단계 연방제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언제? 바로 2000년 6월 달에 김대중 대통령이 평양을 방문합니다. 평양을 방문해서 김정일과 회담을 하고 이름하여 6.15 공동선언을 발표합니다. 이 6.15 공동선언 제2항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남과 북은 남측의 연합제와 북측의 낮은 단계 연방제에 공통점이 있다고 인정하고 이를 지향하는 방향으로 통일하겠다고 그랬습니다. 이때 처음으로 낮은 단계 연방제라는 용어가 등장합니다. 자, 그렇다면 낮은 단계 연방제가 도대체 뭘 의미하느냐? 또 기존에 있던 북한의 연방제 통일 방안과는 어떤 관계가 있느냐? 이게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2001년도에 바로 그 10월 6일 날 북한에서 고려민주연방공화국 창립 방안 25주년 평양시 보고대회가 있었습니다. 이때 바로 이제 연설을 통해서 낮은 단계 연방제의 구체적인 이제 개념이 등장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낮은 단계 연방제안은 하나의 민족, 하나의 국가, 두 개의 제도, 두 개의 정부 원칙에 기초해서, 여기까지는 지금 기존의 북한의 연방제와 같습니다. 기초에 북과 남에 존재하는 두 개의 정부가 정치, 군사, 외교권을 비롯한 현재의 기능과 권한을 그대로 가지게 하고 그 위에 민족 통일 기구를 내오는 방법으로 북남 관계를 통일적으로 조정해 나가는 것을 기본 내용으로 하고 있다 하고 발표가 됩니다. 이 낮은 단계 연방제의 골격이, 기본 골격이 여기서 해석이 최초로 설명이 되는 겁니다. 자, 알기 쉽게 말씀드릴게요. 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북한의 공식적인 통일 방안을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낮은 단계 연방제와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북한의 연방제 통일 방안은 일민족입니다. 남북은 하나의 민족이다. 다 동의하시죠? 일국가, 남과 북이 고려민주연방공화국이라는 국화 아래 하나의 국가를 형성합니다. 그리고 이 연방정부는 대외적으로 중립국가를 표방합니다. 사회주의도 자본주의도 아닌 중립국가를 표방합니다. 그리고 연방정부에서는 정치, 외교, 군사권만 행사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체제, 남한 자치정부는 자본주의하고 북한 자치정부는 사회주의하라는 겁니다. 이 정부, 남한 자치정부는 대한민국하고 북한 자치정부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치, 외교, 군사권을 제외한 나머지 입법, 사법, 행정권은 각 지역자치정부가 행사하는 것이 바로 연방제 통일 방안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선결 조건. 이렇게 연방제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남한의 민주적인 정부, 바로 용공정권이 들어서야 되고, 두 번째는 주한미군이 철수해야 되고, 미국과 북한 간의 평화협정을 맺어야 되고, 그리고 국정원, 기무사, 경찰 보안수사대 같은 대공수사기관은 해체가 돼야 되고, 양심수가 석방이 돼야 되고, 그리고 공산당이 합법화돼야 되고, 바로 이러한 선결 조건이 된 다음에 이렇게 연방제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낮은 단계 연방제는 아주 획기적입니다. 자, 어떻게 획기적이냐? 높은 단계 연방제라고 칭하겠습니다. 기존의 연방제 통일 방안에서 연방정부가 행사하던 외교, 국방, 정치권마저 남북한 지역자치정부가 다 행사하라는 겁니다. 그건 맞아. 그러면 낮은 단계에서는 연방정부는 뭐 하느냐? 대적으로 중립국가만 표방을 하고 민족통일기구라는 걸 두어가지고 남한 자치정부와 북한 자치정부가 소위 이견이 있을 때, 또 갈등이 있을 때 조정하겠다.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정말 손해볼 거 하나도 없는 겁니다. 뭐 정치, 외교, 군사권마저 지역자치정부가 다 행사하니까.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뭐냐면 선결 조건이 없다는 겁니다. 높은 단계 연방제에서는, 이 연방제를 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이 네 가지 조건이 충족이 돼야지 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주한미군 철수, 그 다음에 북한과 미국 간의 평화협정 체결, 국가보안법 철폐, 파쇼포각이라는 대공수사기관 해체, 양심수 석방, 공산당 합법화, 이러한 선결 조건을 낮은 단계 연방제에서는 내세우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 정부로 볼 때는 손해볼 게 하나도 없는 것처럼 보이죠. 왜? 그동안 연방정부가 가졌던 정치, 외교, 군사권마저 다 지역자치정부 우리가 다 행사를 하고, 또 선결 조건마저 낮은 단계 연방제에서는 행사가 안 되니까.
그래서 이 덥석 받아들인 겁니다, 이것을. 자, 그런데 낮은 단계 연방제의 함정이 지금부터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낮은 단계 연방제가 높은 단계 연방제보다 더 무섭습니다. 왜? 바로 이 선결 조건이 없다는 겁니다. 자, 보세요. 선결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높은 단계 연방제에 대해서 우리는 경계를 했던 겁니다. 경계를 했는데 낮은 단계 연방제가 되어버리니까 선결 조건이 없잖아요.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자, 일단 남북이 낮은 단계 연방제로 통일이 됩니다. 그럼 일국가가 되는 거죠. 이 연방국가는 대외적으로 사회주의도 자본주의도 아닌 중립국가를 표방합니다. 그리고 민족통일기구만 두 개 돼 있는데, 자, 남과 북이 하나의 국가가 되면은 한민족이 하나의 국가인데, 북한에는 외국군, 소련군이나 러시아군이 없는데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는 미군이 있지 않습니까? 남북이 같은 나라인데 왜 남한에 왜 외국군이 있느냐? 외국군 나가라. 주한미군이 당연히 나가야 되는 겁니다. 이런 여론이 형성됩니다. 남북이 같은 나라인데 서로 전쟁할 일도 없는데 왜 북한에는 외국군 없는데 왜 남한에는 외국군이 있느냐? 미군 나가야 된다. 그럼 미군 나가야 됩니다. 자, 두 번째, 국가보안법도 없애야 됩니다. 자, 무슨 소리냐? 남북이 같은 나라인데 남한 자치정부에서 북한 자치정부를 고무 찬양한다고 처벌하는 이런 법이 있으면 되느냐? 당연히 안 되죠. 같은 나라인데. 예를 들어서 미국이 지금 연방정부죠. 연방인데 예를 들면 캘리포니아 주법으로 뉴욕 주정부를 고무 찬양하는 놈은 7년 이하의 전역에 처한다. 이런 법이 있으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같은 나라인데, 남북이 같은 나라인데 남한 자치정부에서 북한 자치정부를 고문 찬양한다고 처벌하는 이런 법, 당연히 국가보안법은 없어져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공산당이 합법화되어야 됩니다. 남북이 같은 나라인데 왜 남한 주민들이 공산당을 갖다가 공산당 사상을 믿고 따를 그러한 자유를 박탈하느냐? 정치사상적 자유를 갖다 인정해라! 라고 주장할 때 뭐라고 하겠습니까? 공산당 합법되고. 그리고 통일 외국인사라고 지칭하는 좌익사범들, 남북이 같은 나라인데 왜 북한을 찬양했다고 교도소에 넣었나? 다 풀어줘라. 그러니까 낮은 단계 연방제가 되면은 선결 조건이 없다고 우리가 경계하지 않는데 이게 더 없는 게 문제입니다. 남북이 일단 낮은 단계 연방제로 남북이 하나의 민족, 하나의 국가가 되어버리면 바로 이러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북한은 낮은 단계 연방제라는 그 미끼를 던져서 느슨하게 통일한 다음에 바로 적화 통일에 걸림돌인 세계 최강의 주한미군을 철수시켜서 군사적 공백상태를 연출하고, 또 국가보안법을 없애가지고 마음 놓고 간첩활동 북한 고무찬양하게 만들고, 그리고 파쇼 포각교라는 이런 안보수사기관들을 해체시켜버리고, 그리고 공산당 합법하고 좌익사범 다 석방하고 하는 효과를 노리기 때문에 결국은 그러한 형국을 만들어서 무력으로 적화통일을 하겠다는 게 북한의 낮은 단계 연방제를 내세우는 바로 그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따라서 낮은 단계 연방제가 선결 조건이 있는 높은 단계 연방제, 바로 북한의 통일, 연방제 통일 방안보다도 더 무서운 통일 방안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낮은 단계 연방제 함정 꼭 상기하십시오. 감사합니다.